안녕하세요. 이슈타파 추봉기입니다. 오늘은 포스트 트럼프 시대의 국제질서 재편과 관련해서 이야기를 나눠보고자 합니다. 바이든 정부가 들어서면서 미중 관계를 주축으로 한 국제질서가 재편되고 있습니다. 그런 가운데 중공의 대미 도발, 대만에 대한 무력 도발 가능성이 연일 고조되고 있습니다. 국제질서가 재편되는 과정에서 대만은 과연 어떻게 중공에 맞서 싸울 준비를 하고 있을까요? 미국, 중국, 대만 삼국의 관계도 새로운 국면에 접어들 것으로 보입니다. 바이든 정부가 들어선 후 중공은 대만과 남중국해에 대한 군사도발을 확대하고 있습니다. 지난달 일월 이십팔일과 삼십일일 양일간 전투기를 동원해서 주야간 군사도발을 감행했는데요. 이 때문에 대만군도 상당히 긴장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바이든 취임 삼 일째가 되는 날 남중국해를 비행하던 중공군 전투기가 미국 항공모함 루스벨트호에 대한 모의 공격을 시도했습니다. 중공군의 이 같은 도발은 바이든 정부의 미중 관계를 노골적으로 테스트하는 동시에 바이든 정부가 대만 문제를 어떻게 대응하는지 엿보려는 의도가 깔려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따라서 대만이 포스트 미국 대선 시대를 맞이해서 어떤 방위 전략, 특히 군사력 이외에 어떤 방위 전략을 구사해야 할지가 더욱 중요해졌습니다. 이것은 대만의 안전뿐만 아니라 동아시아의 안보와 안정에도 큰 영향을 미치기 때문입니다. 지난 일월 삼십일일 대만에서는 저명한 시사논설위원인 왕하오를 비롯해 밍쥐정 대만대 정치학과 명예교수, 셰진허 대만 차이신 미디어 회장, 샤오신항 대만 중앙연구원 사회학연구소 연구원 등 거물급 학자들이 참여하는 세미나가 열렸습니다. 대만이 재편되는 세계 질서 속에서 어떻게 하면 살아남을 수 있을지가 이 세미나의 주요한 안건이었습니다. 유명 인사들이 언급한 몇 가지 중요 포인트를 참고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돼서 오늘 여러분과 공유하고자 합니다. 그 첫 번째 포인트입니다. 첫 번째 포인트는 대만은 지정학적 위치에서 그리고 문명과 가치관의 측면에서 제일 열도선입니다. 제일 열도선은 중공의 군사 전략 개념이고 전력 전개의 목표선이자 대미 방어선을 의미합니다. 왕하오 박사는 자유세계가 중공의 패권에 대항하는 과정에서 대만은 모범을 보였으며 동시에 교두보 역할을 했다고 주장합니다. 이 점은 저도 동의하며 매우 정확한 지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사실 대만이나 홍콩이 중공에 대항하는 것, 그리고 미국과 중공의 대결은 중공이 주장하는 것처럼 민족주의 대결이나 민족 분열의 대결이 아니라는 점을 강조하고 싶은데요. 그 본질은 가치관과 문명의 대결, 즉 자유사회의 가치관과 공산 전체주의 가치관의 대결이라고 봅니다. 예를 하나 들어보겠습니다. 중공은 자신들의 통치하에서 빈곤 퇴치전에서 승리했고 전염병 예방전에서도 승리했다고 대내외적으로 선전합니다. 데이터까지 들고 나와서 마치 중국 공산당이 정말 서방 정부보다 효과적이고 강력하게 대처했다고 허풍을 떨고 있습니다. 중공은 대내외에 정치적으로 선전하기 위해 관련 데이터를 조작하거나 사건 자체를 은폐하고 있다는 점은 여러분도 익히 잘 알고 계실 겁니다. 중공은 이 점을 전혀 문제시하지 않으며 심지어 부끄럽게 생각하지도 않는다는 점입니다. 또한 중공은 정치적 목표와 성과를 달성하기 위해서는 어떤 수단 방법을 가리지 않습니다. 그로 인해 자신들의 인민들을 해칠 뿐만 아니라 인성과 도덕의 마지노선마저 무너뜨리고 있습니다. 중공은 지난해 우한에서 폐렴이 발생한 후부터 현재까지 일부 지역 주민들을 강제로 격리시키고 외출까지 금지하고 있습니다. 주민들의 출입문을 봉인하거나 심지어 아예 외출을 못하도록 출입문에 용접까지 했다고 합니다. 사람이 살다 보면 긴급한 일이 발생할 수도 있고 때에 따라서는 식량 등 생필품이 떨어질 수도 있는데 외출을 전혀 할 수 없게 하는 조치는 생존권마저 위협하는 부당한 처사라고 생각됩니다. 중공은 무엇 때문에 이렇게까지 하려고 할까요? 공산당 체제하에서는 당의 지위가 모든 것을 능가하고 백성들의 생존, 인권 등은 전혀 중요시하지 않습니다. 공산당 체제하에서 가장 중요한 점은 당의 지위와 관리들 자신의 관직, 즉 자리를 지키는 것입니다. 그래서 중공 관리들은 주민들이 죽더라도 신경을 쓰지 않고 오직 자신과 당의 살 길만 도모합니다. 이것이 바로 중국 공산당 전체주의 통치의 변이된 가치관입니다. 그 어디에도 인간성과 도덕성을 찾아볼 수 없으며 정상적인 문명사회와는 정반대의 길을 걷고 있습니다.
다음 두 번째 포인트입니다. 두 번째 포인트는 대만이 반공 입장을 더욱 확고히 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밍쥐정 대만대학 교수는 현재 국제사회에서 반공 목소리는 매우 강하며 대만은 미중 간의 대결에서 중요한 거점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또한 그는 대만은 반드시 반공 입장을 확고히 해야 한다면서 만약 반공 입장을 확고히 하지 않으면 우리는 정말로 미래가 없다고 말했습니다. 저도 그 점에 대해서는 전적으로 공감합니다. 그리고 폼페이오 전 미 국무장관이 우리는 중국 공산당을 반대하는 것이지 중국 인민들을 반대하는 것은 아닙니다 라고 강조했듯이 중국과 중국 공산당은 완전히 다릅니다. 이 점을 분명하게 인식해야 할 것 같습니다. 사실 최근 들어 중국에 강력하게 대응했던 정부는 트럼프 전 행정부였을 정도였습니다. 중공이 전염병 실상을 은폐해서 전 세계적인 팬데믹을 초래했지만 중공은 이를 인정하지 않고 오히려 그 책임을 다른 곳으로 돌렸습니다. 또한 마스크 등 방역물자를 전 세계로부터 싹쓸이하는 바람에 각국이 조기 방역에 실패하게 된 원인을 제공하기도 했습니다. 반면 대만은 중공의 공갈과 협박에도 불구하고 자유와 인권의 가치를 지키며 중공과 타협하지 않았습니다. 대만은 방역을 철저히 하였고 마스크와 방역물자를 수출해서 다른 나라를 도왔습니다. 중공과는 완전히 대조적입니다. 대만의 이 같은 행동은 중공의 위선에 가득 찬 가면을 벗겨내어 국제사회가 중공의 본질을 똑똑히 볼 수 있도록 했습니다. 따라서 국제사회는 대만의 중요성을 알게 됐고 대만을 더욱 지지하고 나섰습니다. 그래서 밍쥐정 교수는 대만은 반드시 반공 입장을 확고히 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사실 정치적 입장에서의 반공보다는 문명과 가치관에서의 반공적 입장이 더욱 중요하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중공의 모든 가치관은 정상적인 사회와 정반대이며 보편적 가치와도 정면으로 배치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대만은 중공을 멀리하고 중공과 대립적 입장을 견지해야만 자유세계로부터 인정과 지지를 받을 수 있고 더 큰 국제적 공감도 얻을 수 있을 겁니다. 나아가 더 많은 국제 친구를 사귈 수 있고 대만의 지위와 안보도 지킬 수 있을 것입니다.
반면 중공에 가까워질수록, 중공의 말을 들을수록 세계와는 동떨어지는 신세가 될 것이며 스스로 고립을 자초하는 결과를 초래하게 될 것입니다. 세 번째 포인트는 대만은 적과 아군을 확실히 구분하고 중공에 대한 환상을 버려야 한다는 점입니다. 대만 아시아 교류재단 샤오신항 이사장은 대만의 유명한 사회학자이자 총통부 자정입니다. 자정은 정부 수장에게 정무적 자문을 제공하거나 어느 정도 정무에 참여하여 보조하기도 합니다. 그는 세미나에서 과거 국민당과 공산당의 정-, 전쟁, 그리고 중공의 티베트, 홍콩 탄압에서 보았듯이 중공은 믿을 수 없고 믿기만 하면 불행을 당할 수밖에 없는 정권이라는 점을 알 수 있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 이 말은 매우 통속적이지만 매우 정확한 지적입니다. 친중공 정당이나 정치인들이 대중으로부터 점점 소외되어 가고 있는 것은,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강조하고 싶은 점은 대만 국민들이 직면할 중공의 통일 전선 수단은 점점 많아질지언정 결코 줄어들지 않을 것이라는 점입니다. 따라서 대만은 중공이야말로 대만의 진정한 위협이고 모든 자유사회 국민들에 대한 공동의 적이라는 점을 더욱 분명하게 해야 할 것입니다. 현재 전 세계에서 오직 중국만이 대만을 적으로 간주하고 있고 대만에 대한 무력통일 야욕을 포기하지 않고 있습니다. 다음 네 번째 포인트입니다. 네 번째 포인트는 대만이 경제 발전을 중공에 의존할 필요가 없다는 점입니다. 대만의 대표적 경제 전문가인 셰진허 차이신 미디어그룹 회장은 대만의 지난해 경제 성장률이 약 삼 퍼센트에 육박해 세계에서 가장 높은 성장률을 기록했는데, 이는 최근 삼십 년 만에 처음으로 중공을 앞지른 수치라고 밝혔습니다. 셰 회장은 항상 양안 관계가 좋아야 대만 경제가 좋아진다고 말하는 사람들도 있지만 반드시 그런 것은 아니라고 합니다. 그는 지난 삼십 년간 양안 관계가 좋았지만 대만의 인력과 자금이 중국으로 빠져나가는 바람에 대만 경제는 좋을 수가 없었다고 말했습니다. 그런데 역설적으로 최근 이 년 동안 양안 관계는 매우 좋지 않았지만 오히려 대만 경제는 좋았다고 합니다. 물론 다른 요소들을 감안하지 않은 측면도 있습니다. 대만 경제가 좋아진 그 배후에는 감안해야 하는 세 가지 요소가 있습니다. 트럼프가 발동한 미중 무역전쟁, 중국발 중공 바이러스 사태로 인한 외국 기업의 대량 철수, 대만의 우수한 방역 성과입니다. 물론 이들만으로 단순히 양안 관계가 좋아지면 대만 경제가 나빠진다거나 양안 관계가 나빠지면 대만 경제가 좋아진다고 단정적으로 말하기는 어려운 것 또한 사실입니다.
하지만 쉐 회장의 분석에서 한 가지 중요한 사실을 엿볼 수 있습니다. 즉, 대만 경제 발전이 반드시 중국 시장에 전적으로 의존해야 하는 것은 아니라는 점입니다. 대만이 독자적인 경쟁 우위, 특히 중공이 부족한 부분에서 경쟁력을 확보한다면 대만 경제는 어느 정도의 자주성을 유지하면서 계속 발전시켜 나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대만의 경쟁 우위는 어떤 것일까요? 예를 든다면 첨단 기술 연구개발과 지적재산권 등은 중공의 부족한 부분이지만 세계 각국이 필요로 하는 것들입니다. 대만 티에스엠씨의 웨이퍼 기술이 아마도 가장 좋은 예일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대만이 중국 시장을 전혀 필요로 하지 않거나 대만 기업이 중국에 가서 성공하지 않아도 된다는 것은 아닙니다. 다만 중국으로부터 경제적으로 자립하여 중공의 협박과 견제에서 벗어나야 하고 중공이 경제적 이익을 앞세워 대만을 굴복시키려는 목적을 달성하지 못하도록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상 말씀드린 바와 같이 대만은 포스트 미국 대선 시대를 맞이하여 국제 신질서 재편 과정에서 중공에 대한 경쟁력을 확보하려면 다음과 같은 네 가지를 고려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첫 번째는 대만은 지정학적 제일 열도선이자 문명과 가치관의 제일 열도선이라는 점. 둘째, 대만은 방공 입장을 더욱 확고히 해야 한다는 점. 셋째, 대만은 적과 아군을 분명히 하고 중공에 대한 환상을 버려야 한다는 점. 넷째, 대만의 경제 발전은 반드시 중공에 의존해야 하는 것은 아니라는 점을 고려하면 좋겠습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지인들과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